나 아니면 이걸 누가 알려줘. 안녕하세요. 마눌리지 형립하는 남자 마정남입니다. 오늘은 바디를 쉽게 오릴 수 있는 공구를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드라멜 제품입니다. 가스 인두기인데요. 이 안에 팁을 교환을 해서 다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고 휴대성도 좋습니다. 팁이 5가지 종류가 들어있는데 RC를 할 때는 이게 필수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팁만 바꿔주시면 가스토치, 인두기, wood burning tool 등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. 바디를 자를 때도 커터 팁을 사용을 하시면 바디도 커팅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바디 1:8 엔진 버기 윙을 구멍을 내줄 때 이 인두기 팁을 사용을 해서 표시해 놓은 데 정확히 뚫을 때 요 인두기 팁을 사용을 합니다. 리모로 여기 뚫을 때 표시를 해 놓고, 그죠? 표시를 해 놓고 딱 대고 뚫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? 어떻게 되긴 삐뚤어지지, 밀리지, 이렇게. 그죠? 뭐 잘하시는 분들은 잘하겠지만 나는 항상 밀렸어. 그래서 항상 약간 삐뚤어져 있어. 근데 얘를 팁을 얘로 바꾸고 콕콕 찍어 놓고 얘를 깊숙이 이렇게 넣어. 깊숙이 깊숙이 싹 한번 넣었다가 뺀 다음에 리모로 마무리 딱 하면 그냥 내가 뚫고 싶은데 딱딱 뚫을 수가 있어요. 이 제품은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아무도 안 가르쳐줬죠, 이런 거. 네, 저는 윈드커터라는 제품도 있고요, 드라멜 제품도 있는데 얘는 가격이 40만원대, 얘는 10분의 1 정도 하는 4만원, 5만원 정도 되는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인데, 저는 윈드커터보다는 이 드라멜 제품의 가스 인두기를 강력 추천합니다. 한번 이 제품으로 바디를 커팅을 해볼게요. 사용 방법이 너무 간단해요. 여기 가스 주입구가 있는데 가스를 충전을 해놓고 얘를 올려서 여기 지금 켜진 상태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 불의 강도를 조절을 해줄 수 있는 이걸로 불을 약하게 틀 수도 있고 강하게 틀 수도 있습니다. 바디를 커팅할 때는 중간 정도에 놔두고서 커팅을 하시면 돼요. 너무 세게, 너무 제일 강으로 해버리면 바디를 많이 녹일 수가 있으니까 한 이 정도? 중간 정도에 놔두고, 이렇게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어요. 여기 구멍에서 나오는 열이 엄청 뜨거워요. 바디를 커팅해 주실 때 이 구멍이 있는 면을 바디 쪽에 보게끔 하면 안 돼요. 그러면 구멍이 나요. 한번 해볼게요. 쭉, 쭉.
쭉. 와, 보여요? 제가 똥손이라서 잘 커팅을 잘 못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좀 복잡한 바디나 뭐 이런 것들은 얘로 아주 쉽게 누구나 쫙 보여? 아, 이거 안 보였네. 아, 뜨거워. 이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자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연기도 많이 안 나요. 엄청나죠? 네, 팔랑팔랑 하시죠? 네. 하나 사야죠. 네. 어디서 사요? 네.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세요. 드라멜. 드라멜사의 가스인두기. 네. 전동하시는 분들 특히 서킷 가서 막 인두기 빌리고 다니시는 분들 많이 봤어요? 봤어요? 봤죠? 요거 하나면 그냥 끝나. 나 아니면 이걸 누가 알려줘. 아. 자, 봐. 아주 기가 막혀. 어때? 기가 막히죠? 응? 녹여서 잘랐기 때문에 이 절단 부위가 더 두꺼워져 있습니다. 플라스틱이 녹으면서 더 두껍게 붙어 있어서 바디가 안 쪼개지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. 이상 저는 마눌리지 정립하는 남자 마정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꼼짝 마라! 나는 구독과 좋아요다!
그렇다면 내 미사일을 받아 대중교통에 바꿔보자지.
와! 야, 그러는 게 어딨어!